편하고 보기 좋은 식탁 3종 추천. 이탈리아 나무 스탠드 식탁은 럭셔리한 디자인과 모던한 스타일로 거실이나 주방을 화려하게 꾸밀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너비는 일반적인 사이즈로 현대 미니멀리스트 작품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타원형 모양으로 공간을 활용하기 좋고 방수 처리되어 실용적입니다. 원산지는 중국이며 롤러 기능은 없습니다. 이 제품은 모던한 인테리어에 어울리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이 가정용 목재 레스토랑 테이블은 현대 미니멀리스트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너비는 일반적인 크기로 1200mm에서 1600mm 사이에 해당합니다. 이 제품은 주방이나 정원에 어울리며 설치는 간단한 회의 방식으로 가능합니다. 중국에서 제조된 제품으로 다이닝 테이블 모델 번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식탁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현대적인 디자인의 접이식 직사각형 주방 식탁입니다. 중국에서 생산되었고 현대적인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손으로 측정하여 1에서 3cm 위 오차를 감안해야 합니다. 제품 사진과 실제 제품의 색상이 약간 다를 수 있으며 의자는 별도로 구매해야 합니다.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